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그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어, 방금 읽은 어, 말씀은 어, 오늘 우리가 읽을 출애굽기 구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내용 중에 가장 대표적인 유월절 절기 지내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아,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출애굽기 구 장으로부터 십이 장까지입니다. 아, 구 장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어제에 이어서 다섯 번째 재앙이 나오는데 같이 가축의 돌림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게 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가축은 죽지 않고 보호를 받았습니다. 또 이어서 여섯 번째 재앙으로 악성 종기가 사람과 짐승들에게 생기게 되면서 특별히 이 종기가 애굽의 요술사로부터 시작돼서 온 백성에게 퍼지게 되어 우상을 섬기는 요술사들이 재앙의 근원이 되어 주었습니다. 연이어 나타난 일곱 번째 재앙으로 우박이 내리면서 어, 이 중에는 모세의 경고를 또 나름 유의 깊게 새겨들었던 애굽 사람들은 나름 보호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박으로부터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십 장에는 여덟째, 아홉 번째 재앙이 나오는데 메뚜기 떼가 지면을 쓸어서 그동안 우박을 피했던 남아있는 경작물들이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재앙으로 흑암이 삼 일 동안이나 온 애굽을 덮게 되지만 역시나 하나님의 백성이 머무는 고센 땅은 보호를 받았습니다. 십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열 번째 장자 죽음의 재앙이 올 것을 경고해 주시면서 십이 장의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이 장자의 죽음을 어떻게 피하게 될지, 그리고 대대로 앞으로 유월절을 지키면서 자손들에게 어떻게 가르칠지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결국 십이 장에서 장자의 죽음이 일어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밥 지을 시간조차 없을 정도로 매우 긴박하게 추방되면서 이제 사백삼십 년간의 애굽의 모든 종살이를 마치고 애굽을 떠나게 되는 것이 오늘 성경 통독의 범위입니다. 어제와 오늘 묵상을 통해서 애굽에는 총 열 가지 재앙이 연달아 내리게 됩니다. 이 재앙들은 열 번의 개별적인 사건이 아니라 모두 하나하나 의미가 연이어서 마지막 장자 죽음에 이르기까지 점점 더 하나님의 경고와 징벌이 강하게 증가되는 하나의 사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이 각 재앙들은 이집트, 그러니까 애굽 고유의 우상 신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깨뜨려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함께 묵상하게 되는 어, 어, 악질은 가축이 죽게 되는 것인데, 어, 애굽에서는 아주 중요한 경제적 자산이었던 이 가축이 죽게 되면서 어, 나름 애굽 사람들이 섬기고 있던 부의 신이 하나님에 의하여 심판을 받게 되는 장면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독종이 생기면서 어, 인간과 짐승의 몸을 보호한다고 여겨주던 애굽의 우상신들이 얼마나 무능한지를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또 우박이 떨어지게 되는 것을 통해서 하늘과 바람과 공기를 주관한다는 애굽의 신이 역시 하나님께 무능하다라는 그런 것이 증명이 되었고, 애굽에는 농경의 신이 있었는데 이 메뚜기 재앙이 온 지경의 식물을 쓸고 가게 되면서 역시 농경신의 무능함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아홉 번째 태양신이 있는데 이 태양신은 애굽 문명의 근간이 되는 아주 중요한 신입니다. 그러나 흑암이 생기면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태양신을 굴복시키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장자 죽음을 통해서는 신으로 추앙받는 바로조차 자기 자녀와 자기 가문을 하나님이 주시는 재앙으로부터 지킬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 애굽의 인간 왕권의 허구성을 만천하에 드러내 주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마지막 장자 죽음은 그동안 고센 땅을 특별히 보호해 주시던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던 재앙과는 달리 이스라엘 사람들도 피할 수 있는 재앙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 하나님께서는 장자의 죽음을 대신할 수 있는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피를 바르는 이 유월절 의식을 통해서 피할 길을 허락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대로 이것을 지키도록 권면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연이어 발생한 열 가지 이 출애굽기에 나오는 재앙들은 그 재앙이 계속되면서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창세기에 나오는 창, 아름다운 창조 세계가 아주 철저하게 파괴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면 창세기 기록, 창세기에 기록된 창조 세계의 축복을 사람이 마음껏 누리며 경작하고 다스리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 우상과 함께 사는 삶에서는 결국 그 인생과 문명과 그 모든 풍요로움은 파국을 맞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출애굽기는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끔찍한 재앙이 열 번이나 반복이 되는 것은 그만큼 인간의 죄악과 고집이 얼마나 질기고 집요한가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결국 하나님의 승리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 죄와 속박의 상징인 애굽을 떠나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땅으로 하나님과 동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열 번이나 재앙을 내리셔야 했을까? 그 원인은 인간의 고집과 죄성에 있다고도 말씀드렸는데요. 특별히 이 열 가지 재앙의 의미 중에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 피, 개구리, 이, 파리 이 네 가지는 생활에 불편함을 주는 재앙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우리 구 장부터 십이 장까지에 나오는 재앙들은 사회의 근간을 다 깨뜨리는 것입니다. 결국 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 처음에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 생활의 작은 부분들이 부서지기 시작하지만 하나님을 계속 떠나서 사는 삶은 우리의 모든 사회의 체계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면서 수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애굽 땅에 베풀어 주셨던 재앙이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묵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 재앙과 또 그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을 어떻게 이해하고 적용해야 할 수 있을까요?
어, 현대판 바로의 시스템이라고 여겨지는, 우리가 이것이 정말 필요하고 이것 없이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많은 제도들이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돈이라든지, 또 우리가 보호받고 누리고 사는 건강의 삶이라든지, 또 모든 사람들이 바라고 희망하는 성공이나 부요함, 이러한 것들 정말 이것이 없이는 우리가 떠날 수 없을 것 같고 살아갈 수 없을 것처럼 느끼게 되지만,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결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 체계가 깨어지거나 변질되거나 그 체계가 우리를 속박하기 시작하게 되면 우리는 아주 큰 고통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사는 어떤 자산 가치가 크게 폭락할 때에 온 나라가 우리는 괴로워하는 것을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또 지난 시절 팬데믹으로 우리의 건강과 일상이 마비되었을 때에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아니로구나, 우리는 뼈저리게 경험하였습니다. 우리를 지탱해주고 우리를 붙잡아주는 이 사회의 삶은 그것으로 완전하고 그것으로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무너질 때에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세상이 무너져 내려갈 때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가? 이 출애굽기에서 말씀해 주는 것은 이 세상의 제도와 이 세상의 바로의 체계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붙들어주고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풍요롭고 부유하고 편리한 세상의 체계 속에 우리가 살고 있을지라도 결국 우리를 붙들어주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어준다라는 것을 알고 세상의 편리함보다 세상의 의지보다 하나님을 붙잡는 신앙을 매 순간 선택하시기를 말씀에 의지하여 권해드립니다. 특별히 주목할 것은 반복되는 재앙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고센 땅에 구별하여 지켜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재앙과 어두움이 또 환난이 온 세상을 덮칠 때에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특별히 구별하여 지키십니다. 어, 이 출애굽기에서는 고센 땅에 격리하여 지켜주셨지만 오늘날에는 좀 다른 모습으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모습 가운데에는 어, 물리적인 안전지대보다는 거룩한 공동체 관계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재앙이 닥치거나 어려움이 닥치면 세상 탓을 하고 또 서로를 탓하고 또 뺏고 빼앗기고 서로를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흑암이 덮칠 때에 그들의 인생 자체도 흑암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어려운 일이 닥치게 되면 서로를 돌보게 되고 또 함께 예배하며 떡을 떼며 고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찬미하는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 공동체 백성의 독특성을 지켜내게 됩니다. 독일 신학자 게하르트 핑크라는 분이 이런 하나님의 공동체를 일컬어서 대조사회라고 불렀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는 무엇인가? 바로 대조사회에 있다. 세상에 사람들이 어려울 때 서로 공격하고 빼앗고 헐뜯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핍박과 환난이 있을 때 함께 똘똘 뭉치며 말씀을 읽으며 성찬을 떼며 어려움 중에도 천국 소망을 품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 탐욕이나 경쟁이나 미움과 시기 질투가 통하지 않는 하나님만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세상이 다 망했다고 서로를 헐뜯을 때 하나님께 소망이 있다라며 닥쳐온 환난 가운데에서도 서로서로 지켜주는 그런 공동체, 그것이 바로 오늘날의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고, 이것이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고센, 네, 우리에게 주시는 현대의 고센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있는 가정이나 오늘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하루 그 세상이 우리의 영적 고센이 되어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손해보지만 서로 아껴주는 방식으로, 어렵지만 천국을 소망하는 방식으로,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애굽 사람들도 저분들과 함께 있다면 나도 저런 천국 소망을 누릴 수 있을까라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궁금함을 유발하는 그런 고센의 인생을 오늘 하루 사시기를 복빌어 드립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번째 애굽 장자 죽음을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피하면서 마침내 애굽을 떠나게 됩니다. 그동안 죄와 속박이 가득했던 애굽을 떠나서 잠시 잠깐 배고플 수 있겠지만 광야 생활을 지나면 하나님이 주시는 가나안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승리를 기뻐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 기쁨을 글로는 읽는데 우리 인생은 다시 똑같이 일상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고통받고 우리가 벗어나고 싶고 우리가 힘들어하는 일상의 삶으로 우리는 출애굽기를 읽지만 우리는 다시 애굽 속에 들어가서 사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출애굽기를 읽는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을 버리고 살 수는 없습니다. 이 땅을 버리고 가는 것을 망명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땅에 망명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치관의 출애굽을 할 수는 있습니다. 구원받은 후에도 우리 몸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 소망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에서는 애굽을 떠나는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묵상했던 창세기에 보면 애굽으로 들어가서 그 땅에 임할 어려움을 제도로서 정비했던 요셉이 있습니다. 또 나중에 우리 역사서를 읽다 보면 다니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모든 사람이 바벨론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오지만 그는 바벨론에서 총리를 나라가 바뀔 때마다 세 번이나 하면서 그 땅에서 하나님의 영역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몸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애굽을 떠나지만 어떤 사람은 애굽으로 끌려가거나 내지는 바벨론에 스스로 남아서 살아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를 선포하면서 그렇게 용기 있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일컬어 체제 안의 변혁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애굽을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묵상하지만 우리 일상은 계속 애굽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으로 우리는 애굽을 변화시키고 애굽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승리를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는 그런 변혁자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애굽이 아무리 부유하고 강력한 나라일지라도 하나님이 없는 삶, 우상이 가득한 삶은 오늘 보는 재앙들처럼 어, 삶, 재앙, 삶 자체가 재앙과 죽음과 어둠의 연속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우상을 반드시 싸워 이기시는, 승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사시면 좋겠습니다. 이 재앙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의 백성을 고센 땅에 구별하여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는데 그러면 그의 백성들은 생명 연장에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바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대조 사회를 이루고 살아가면서 손해보고 더 베풀고 더 사랑하면서 이 땅의 환난을 천국 소망으로 이겨나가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사셔야 할 것입니다.
성경 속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모든 열 가지 재앙을 승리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을 따라서 애굽을 떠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현대판 애굽과 같은 이 사회 속에 그대로 남아 이 현실을 살아가게 됩니다. 몸은 출애굽할 수 없지만 우리가 마음의 출애굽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에서 요셉처럼 또는 다니엘처럼 또는 그 어떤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며 몸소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가 있습니다. 그것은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로서 어, 유월절을 지켜내며 장자의 죽음을 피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어, 십자가에서 흘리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인생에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떤 죽음의 신도 우리를 함부로 침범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혈 묻혀주신 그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랑과 보호하심을 믿으면서 그 사랑에 감동하고 안심하면서 보혈의 능력을 믿으며 우리 오늘 출애굽의 이 땅을 하나님과 함께 떠나시면서 변역자로 살아가시길 말씀에 의지하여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죄악과 우상이 가득한 애굽의 모든 우상을 무너뜨리신 승리의 하나님을 오늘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세상과 우리 삶을 둘러싼 모든 어둠의 권세를 깨뜨려 주신 그 승리를 오늘 마음껏 누리고 감사하면서 우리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않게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고센 땅에서 늘 보호하여 지켜 주시옵소서. 모든 죄악을 이기신 하나님을 따라 출애굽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애굽기를 묵상하지만 현실로는 이 세상을 계속 살아가야 하는 우리들에게 마음과 영의 출애굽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의 승리와 돌보심을 세상에 보여주며 증거하며 살아가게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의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겠습니다.